안녕하세요. 닥톡- 네이버 지식인 상담 한의사 신예지입니다. 안면마비 후 5개월이 지났는데 아직 안면에 불편감을 느끼고 계시는군요. 안면마비는 얼굴의 근육 운동을 지배하는 신경인 7번 뇌신경 안면신경의 손상이 일어나서 얼굴의 근육 운동이 되지 않는 질환입니다. 보통 처음 안면신경에 마비가 일어나면 신경의 부종과 손상은 최소 한 3일에서 수일간 지속이 되고 신경 손상으로 인한 근육마비가 2주 동안 꾸준히 진행이 됩니다. 근데 신경이 손상된 2주 이후에는 다시 신경 재생이 일어나고 신경의 재생이 뒤이어서 근육의 힘이 되돌아오는 경과를 가지게 되는데요. 보통 한 2주부터 3개월 정도까지는 빠른 회복을 보이고 이후 1년 정도까지는 완만한 회복을 보이게 됩니다. 많은 경우에는 신경에 손상이 일어나더라도 남은 신경이 원래의 기능을 대체하기도 하고 재생이 일어나면서 큰 후유증 없이 원래의 기능을 회복하는 경과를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 근전도상 신경 손상이 90% 이상인 좀 심한 안면마비인 경우에는 후유증이 남을 확률이 좀 높아집니다. 첫 번째 후유증은 얼굴의 근력이 잘 회복되지가 않아서 안정시에도 비대칭이 보이고 힘이 돌아오지가 않아서 표정을 지을 수 없게 되는 것, 근육을 움직일 수 없게 되는 게 첫 번째 후유증입니다. 두 번째 후유증은 마비가 일어난 얼굴 근육에 구축이 오는 것으로 얼굴이 단단하고 푹 꺼져 보이고 뻣뻣하고 입이 원래는 마비되지 않은 건강한 쪽으로 돌아왔었는데 구축이 돼서 입이 반대쪽으로 돌아가 보이도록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후유증은 연합운동인데요. 눈을 감거나 눈을 감을 때 입을 같이 움직이게 되거나 음식을 먹을 때 눈물이 나거나 눈이 감기는 증상입니다. 발병 후 5개월이 지났지만 근력이 잘 회복되지 않은 상태라면 지금은 최대한 근력이 회복될 수 있도록 꾸준한 치료가 필요한 상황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집에서도 잘 관리하시는 운동이나 마사지 같은 것들도 좀 꾸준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한방치료를 받아보시지 않았다면은 한방치료를 적극적으로 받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근육을 부드럽게 만들고 근력 재활을 할 수 있는 방법을 한의원에서 또 같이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미 후유증기로 많이 넘어간 상태라면은 또 매선으로 부족한 근력을 돕는 방법도 있습니다. 질문자님의 회복을 기원합니다.